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멋진 차량 여섯 대를 한자리에 모아봤습니다. 저는 중고차를 판매하면서 가장 추천드리는 자동차가 한 대가 있는데요. 이쪽에 보이시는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입니다. 중고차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차량 그랜저 에이치지를 꼽을 수가 있고요. 중고차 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 그랜저 에이치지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만 킬로대 주행한 완전 민트급 차량도 있습니다. 입맛대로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오백만 원대부터 천만 원 초반대까지 총 여섯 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노블 등급 차량입니다. 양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 있고 십일 년식에 십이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삼 점 영 프라임 차량이고요. 십일 년식 십칠만 킬로 주행했고요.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 오백만 원대입니다. 오백만 원대입니다. 이 차는 특별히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랜저 에이치지 프라임 차량이고요. 칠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일 인 신조, 용도 이력 없는 차량, 완전 대박 차량입니다. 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완전 민트급 만 구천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계부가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만 구천 킬로 주행한 차량. 그랜저가 삼천 씨씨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천사백 씨씨. 그러니까 이제 세금 면에서도 유리하고 기름값도 부담이 없습니다. 팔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삼십 프라임 모델이고요. 십일 년식 십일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누유 없는, 용도 이력 없는 육백만 원 초반대로 십이만 킬로대 주행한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십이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십칠만 킬로 주행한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칠만 킬로 주행한 차량, 아주 상태 좋은 키로 짧은 차량입니다. 만 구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만 구천 킬로 주행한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완전 새 차입니다. 만 구천 킬로 주행한 실주행거리 맞고요. 키로수 당근카에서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사백 씨씨 사기통 럭셔리 차량입니다. 자, 키로수도 좋습니다. 팔만 킬로 주행한 차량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팔만 킬로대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없는, 용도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 어, 육 기통 부담되시는 분들, 세금이나 유류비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 점 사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자, 십일만 킬로 주행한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누유 없는, 이력 없는 뒷모습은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죠. 예, 뒷자리까지 뭐 열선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 차는 전방 카메라까지 양 통풍 시트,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순정 내비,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예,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랜저는 뭐 앞모습, 뒷모습, 옆모습 굉장히 젊게 변화한 모델이죠. 에이치지 차량은. 자, 이 차는 특별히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실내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예, 통풍 시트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요. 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상태 아주 좋습니다. 뒷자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시 그랜저는 솔직히 실내 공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랜저만큼 실내 공간이 좋은 차가 어디 있을까요? 승차감 부드럽죠? 실내 공간 널찍하죠? 자, 이름값 하는 차량이죠. 아주 깨끗한 차량. 자, 뒷자리도 깨끗하죠. 열선 시트라든지 아주 뭐 이 차는 뭐 사용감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자, 운전석 쪽 시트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예, 만 구천팔백오십삼 킬로미터, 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해요. 이천사백 씨씨 이 점 사 럭셔리 모델이고요. 역시 뭐 뒷자리 공간 아주 널널하고요. 옵션도 좋고 실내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팔만 육천 킬로미터, 네, 팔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자, 이 점 사 럭셔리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 뭐 열선 시트라든지 뭐 실내 공간 아주 넉넉하고 널찍하고 승차감 부드럽고, 예, 옵션 좋고, 예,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십일만 천구백삼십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뭐 양통풍 시트, 열선 핸들, 순정 내비게이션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Ooh, yeah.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 Let earth